네, 안녕하세요. 변자리입니다. 영상을 만들면서 목소리에 신경 쓰시는 분들 무척 많으실 겁니다. 또 유튜브에서 음성이 배제되는 영상을 우선순위에서 내리면서 이런 경향은 더 강해진 것 같은데요. 오늘은 협찬 받아서 좀 제품 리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협찬 받은 제품은 USB 마이크고요. 컴소닉에서 나온 필라 9010 USB 마이크입니다. CM-9010 USB 마이크네요. 그리고 이 거치대와 팝 필터도 함께 보내주셨습니다. 이 팝 필터는요, 파열음들을 막아주는 기능입니다. 제가 예전에 스타킹으로도 만들어서 리뷰한 적이 있었는데요. 훨씬 더 부드러운 녹음이 가능하게 도와주는 도구고요. 함께 보내주신 이 거치대의 경우 이렇게 클립으로 책상에 거치해서 사용할 수 있는 형태입니다. 구성이 단순해 설치가 어려운 편도 아니고요. 제법 간단하게 제품을 고정할 수 있습니다. 본격적으로 마이크를 한번 살펴볼까요? 구성품은 이 윈드스크린, 스펀지 같은 케이스죠. 윈드스크린과 조그만 미니 삼각대, 그리고 USB 케이블, 그리고 이 본체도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이 윈드스크린을 씌워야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공기소리, 바람 소리를 막아줄 수 있고요. 이 자체적으로도 어느 정도 파열음을 막아주는 효과가 있습니다. 미니 삼각대와 USB 케이블을 연결해서 컴퓨터에 연결하면 자동으로 제자리에 설치되는데요. 마이크를 살펴보실까요? 중간에 AUX, 헤드셋, 이어폰 단자는 녹음하고 있는 상태에서 즉석으로 목소리를 흡인해 줄 수 있는 단자입니다. 여기 헤드셋을 꽂으면 보시겠죠? 그리고 이 다이얼, 모드 버튼을 통해서 헤드셋, 헤드폰 음량을 조절하실 수가 있고요. 위에 있는 버튼은 한번 클릭하면 on, off, 음속 오프가 해제됩니다. 위에 있는 이 색깔 바뀌는 거 보이시죠? 이렇게 좌우로 돌려서 녹음되는 볼륨을 조절할 수도 있습니다. 제가 마이크 사용과 관련해서 윈도우 10 녹음기 사용법을 한번 만들고자 합니다. 제 프로젝트 이 마이크, 필라 마이크를 이용해서 녹음할 예정이니까요. 한번 들어보시고 어떻게 녹음이 되는지 한번 평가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이 컴소닉 필라 마이크 별도로 전원이 필요하지 않다는 점, 마이크 자체적으로 녹음 볼륨을 조절할 수 있고 또 모니터링 할 수 있다는 점은 굉장히 큰 메리트인 것 같습니다. 함께 제공해 주시는 이 미니 스탠드도 좋지만요, 고정적으로 집에서 작업하시는 분들은 별도 판매하고 있는 아까 보여드렸던 거치대를 이용하셔서 작업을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. 제일 중요한 건 이 제품, 필라 마이크 제품, USB 제품입니다. 스마트폰을 활용하시는 분보다는 PC에서 작업하시는 분들께 훨씬 더 유용한 아이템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가격은 99,000원, 저가형 제품은 아니지만요, 중가형 마이크를 찾으시는 분들은 한번 이 제품 써보시는 게 어떨까요? 이상 영상 컴소닉 에디터 변정현이었습니다.